안녕하세요, 박준우입니다. 오늘은 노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한번 들어가서 이야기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자주 뵙습니다.
응, 앉아.
앉으시죠.
이 집은 처음이야?
처음입니다. 사실 저는 노포 잘 몰라서. 잘 지내셨습니까? 네.
뭐 죽못사,
네?
죽지 못해 살고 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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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매한 세대, 애매한 위치에 어르신들이 자꾸 한다는 그 말줄임 하신 거죠, 지금?
아, 그렇지.
네네네. 아, 아니, 근데 진짜 최근에는 노포 전문가 하면은 검색 최상단에 박찬일이 뜬단 말이에요.
아니, 그게 뭐 다름이 아니고 처음 노포에 관심을 갖고 취재한 게 내가 처음이었던 거지 뭐. 그러니까 내가 인간 노포야. 나이 들었는데 어? 저기도 뭐 쓸모가 있네 이런 거지.
아니, 뭐, 이게, 에,
자기는 자기는 엠지라며.
저 M의 끝자락이죠. 예, 막차 탔죠.
거, 거기 되는 거야?
네네네네네.
이, 이 집은 처음이지.
아무튼, 저 여기 처음이에요.
후배들하고 한번 온, 온 적 있어 저기.
아!
음.
여기, 여기, 여기 계시네요.
어, 어.
이거 유튜브예요?
맞아, 유튜브야.
유튜브죠?
한 이백만 조회 이렇게 나와.
아, 어, 이백만 뷰.
여기 와가지고, 근데 이, 이 집은 원래 다 알아. 여기가 서울의 중심가잖아. 옆에는 세운상가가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작은 가게, 그, 그 다음에 어떤 기술 전문가들, 그런 사람들이 그냥 밥 먹으면서 한잔하는 집이었어, 여기가. 뭐 라면도 끓여 이렇게 달라면 그냥 라면 끓여 파시고. 그래서 지금도 흔적이 남아있어. 저기 보면 지금도 라면을 파셔.
그러게요. 아니, 그러니까 라면, 뭐 비빔면 이런 거는 봤어도 브랜드 다 나온 건 처음 봤어요.
짜장라면 뭐 다. 뭐 일하는 사람들의 간이 술집, 간이 밥집으로 있다가 그게 지금 노포로 살아남은 거지. 그게 되게 흥미로워. 논문을 쓸 만한 주제가 돼.
논문 쓰기 전에 주문부터 하고 할까요? 일단 먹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저기도 주문을 넣어야지 만들어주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맞다. 뭐, 뭐, 먹자, 먹어.
저 사장님 안 하셔도 되고, 네, 뭐, 뭐 유명해요?
수육.
수육.
어, 그냥 노가. 그 다음에 갑오징어, 참소라.
어, 사장님 오시네요, 사장님.
아, 예.
사, 사장님 자주 아신다고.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예. 예.
예.
그냥 우리 먹던 대로 갑오징어랑, 예, 수육이랑, 예. 그게 이제 삼 대 걸작.
아, 그래요?
예.
그냥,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보면 노포의 특징이 잘 보면 우선 자리가 좁아. 육십 년대 사람들 체구에 맞추다 보니까 되게 좁아요. 지붕도 낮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저런 있잖아. 그 디스크 저런 달력이 붙어 있어요.
아, 큰 달력이요? 아,
<laughs> 신경외과, 정형외과 저런 달력 붙어 있으면 그게 노포예요.
그쵸, 그쵸. 아, 아, 요새 뭐 을지로나 이런데 이런 컨셉으로 하는 가게에도 저런 거 꼭 하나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이 가게가 구멍가게에서 변한 거라 되게 좁고 어떻게 보면 누추하지. 근데 이런 게 오히려 사람들의 편안함을 느끼는 거지.
구조 자체가, 예.
그런 것 때문에 이 가게가 더 정겨운 것 같아. 그렇게 자연스럽게 늙어온 어떤 느낌?
아, 그러니까 노포 요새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핫한데, 사실 이게 노포가 오래된 가게라고 치면은 노포가 처음부터 노포는 아닌 거잖아요. 언제부터 노포 노포 그런 거예요?
그렇지. 새로, 노포는 새로 만들 수 없어.
네.
오래돼야 노포니까. 노자가 나이들 노자. 그 노자에는 사실 그냥 오래만 된 것이 아니라 오래되어서 사랑받고 존경받는다. 그러니까 아시아권의 노자는 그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국어에서 선생님이 로사거든?
네.
라오스라고 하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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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근데 이십 대 젊은 선생님도 로사라고 해. 그건 무슨 뜻이냐? 선생님이니까 로자를 붙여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존중한다.
존중하는 거야. 존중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있는 거니까 노포는 사랑받고 시민들한테 존중받아야 노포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은 노 셰프님?
아시씨.
<laughs> 노 셰프님 반갑습니다.
그래, 노셰프다. 어, 어, 어.
네. 그 노포 하면은 확실히 사장님들도 나이가 좀 있으시고 이 대 사장님인데 그분 역시 노인이고 그러면 어느 순간 사라지기도 하잖아요.
맞아. 어, 어.
근데 최근에는 또 대를 이어서 하는 분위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예전에는 노포를 가게를 오래 하면 네. 이게 힘들고 대를 안 물렸어. 그 어른들이 그냥 문을 닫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없어진 노포가 많거든. 밥 장사하는데 뭘 이걸 내 자식은 그걸 시키지 않아야지.
음.
그런 마음을 갖고 계셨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 고생을 하지만 우리 자식들은 넥타이 메고 회사 다니길 바랬던 거지.
음, 음, 맞아요.
근데 뜻밖에도 내가 취재를 해보니까 그 분들이 회사 다니, 다니다가 부모님 대를 이어서 다시 나와서 이걸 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뭐 해운대 갈비도 그렇고.
아, 거기도 그래요?
응, 응.
어.
그리고 왜 그러냐면 첫째는 그런 고정관념이 사라진 거지.
음.
예. 어, 이게 뭐 어때서 이 직업이? 좋잖아. 사명감도 있어. 야, 부모님 대를 이어서 내가 지켜야지. 그리고 또 결정적인 하나 있다? 돈도 좀 되거든.
아, 그쵸. 이제는 뭐, 네.
어. 용두동이라고 통상 얘기하는 용신동에 어머니라고 그 해장국집이 있거든. 되게 유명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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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정말 맛있는 집인데 그게 없어진다는 얘기가 있었거든.
네.
그러니까 은퇴하면 끝이야. 근데 그 아드님이 거기 나와서 그걸 대를 이은 거야. 그래서 단골들이 엄청 좋아했잖아. 막 눈물을 글썽인 사람이 있었어. 아드님이 너무 열심히 해. 그래서 맛이 변하지가 않은 거야.
네, 네, 네. 어, 와, 그거 중요하죠.
어, 근데 거기가 재개발해서 옮겨갔거든.
네.
단골들이 그대로 쉬프트, 그대로 옮겨가는 거야.
아,
그래서 그런 게 약간 감동의 이 대, 삼 대 연결? 대를 물려받으면서 자제들이 그런 거 기술 배우고 운영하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시민들한테 녹아있는 맛집이고 민속적 가치도 같이 가지는 거지.
네. 어, 음식 일 년 넘었구나.
우와, 왔다. 야, 사장님 솜씨가 여전한.
아, 와, 기- 김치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그래서 여기도 재개발 한다는 얘기도 있고, 재개발하게 되면 식당은 자연스럽게 없어지지. 그러니까 재개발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식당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 근데 이 가게도 어머니가 자꾸 그만하신다고 그래서, 어머니!
여기 재개발해요?
네.
아,
언제, 언제 한대요?
내년이면 어느 정도.
그러면 문 닫으실 거예요?
내년.
네.
아,
아, 일단 좀 먹어보자.
이거, 예, 뭐, 어떻게, 전설식이나 돼요?
이 전설에 가보지 뭐. 초장, 초장 찍어 먹으면 돼.
전설식이나 됩니까? 어이, 어, 와, 또 뭐 바로, 나- 참소라?
소라, 응.
감사합니다.
이건 대한민국에서 제일 싱싱해.
맛있겠네요. 야,
부럽죠?
부러워하지 마세요. 술 못 먹으면 고문이에요.
끝에만 잘라.
막걸리도 있네?
이렇게. 원래 손으로 찢는 거잖아.
그쵸.
손으로 찢기 뭐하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니가 이게 무슨 장사의 개념이 없어.
나 침 나와가지고 말을 못 하겠는데?
솔직히 저녁 장사만 해도 영업 잘 되거든.
음.
근데 여기 사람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점심을 계속 파는 거야. 라면도 끓여 팔고. 근데 그러려면 새벽같이 나와야 되거든. 우리가 왜 식당 하는 사람이니까 효율에 대해서 우리 이해하고 있잖아.
네.
내가 노포 얘기할지 꼭 하는 얘기가 뭐냐면 비효율의 효율이란 말을 하거든. 어, 비효율적으로 하는 게 여기에 어떤 가게의 가치가 높아지는 의미지.
비효율, 효율. 뭐, 소위 메리트. <laughs>
음.
뭐, 타이밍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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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은 나오네. 너무 좋네. 음.
수육은 딱 요 시간에 맞춰서 삶으셔.
네, 지금 오시고 나서 따는 거예요.
음.
음.
와.
그래서
이거 이거 저기 무안에서 온 열무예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탱탱해. 차원이 다르지?
맛있네요.
음. 난 원래 이런 거 찍으면 막 호들갑 떨잖아, 맛있다고.
음.
여기는 정말 맛있는 집이야.
음.
수육 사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유, 죄송해, 죄송해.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은 먹어, 일단 먹어도 돼요?
음.
네, 네. 네, 하나만 먹을게요.
이따 찍어, 먹고. 여기는 과장할 필요가 없어. 정말 맛있는 집 아니냐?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재개발 얘기 그냥 그렇구나 했거든요?
음.
재개발하면 안 되겠는데?
안 된다니까. 도시가 영원할 수는 없지.
음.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지혜롭게 하느냐, 그게 문제지. 보존하면서 천천히.
음.
근데 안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 많은 지역은.
아, 근데 진짜 이거 먹어보니까 이게 진짜 노포의 음식인 것 같아요. 세월과 함께 축적되어서 이 결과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너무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하자면 이런 맛을 또 못 낼 거야.
아, 그쵸. 아니, 지금 이렇게 데치라 뭐 삶아라 그러면 저는 못해요.
비교가 별로 없는데, 음,
입맛 안 나오죠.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 이게 또 재개발 얘기 나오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없어진 데 많지. 을지면옥도 없어지고, 음, 그 옆에 양미옥 그 같은 라인인데, 음, 또 다른 쪽에 재개발 라인인데 거긴 재개발 때문이 아니고 말하자면 세입자 이슈 때문에 없어진 곳이 있지.
을지면옥 없어졌고. 아, 양념도 없어졌어요? 아, 몰랐네. 아, 그렇지. 음.
을지 오비대요. 거기가 원래 서울시 문화유산으로 인정을 받았어.
노가리 골목이.
어, 오래되었다고 그래서.
예.
그리고 거기 오래된 가게 원조는 지금 없지. 그래도 살아있는 데도 많다, 아직. 이 집도 그런 집 중에 하나고, 남대문의 부원면옥이라고.
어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집들이 제일 맛있는 집이냐? 하고 물어보면 나는 글쎄 라고 생각해. 안 그런 집도 있어.
음, 음, 음.
근데 내가 잘 가는 노포는 왜 가느냐? 노포는 결국 추억 문제야.
그렇죠.
그렇지. 사람의 기억에.
예.
어. 나는 부모님의 기억. 부모님이 잘 갔던, 또 아버지랑 갔던 데는 뭐 우래옥이나 하동관 같은데.
아, 그 가, 음.
서울의 오래된 노포들.
근데 그런 가게들은 아직까지도 가족들이랑 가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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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
가족 모임이 많고, 어떤 도시든지 시민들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걸 나는 그냥 그걸 시민 헤리티지라고 얘기를 하거든.
예, 예.
당신은 프랑스 가면 리옹이나 파리 가면 막 그런 옛날 시장 찾아가잖아.
그쵸. 시장 가고 옛날 가게 가고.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것도 뭐예요?
이거 콩나물 김치국. 우리 오늘 백반에 나간 메뉴.
이거.
<laughs>
예.
아, 진짜요?
점심에 매일 바꾸면서 이렇게 찌개 같은 게 나오거든.
응.
숟가락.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와, 속이 확 풀리네. 이 집은 또 간이 삼삼해. 그렇게 안 짜. 파리에 가면 그 민중들이 먹는, 시민들이 가는 그런, 그런데 아주 좁은 데 앉아가지고 막 오래된 옛날 스튜 그런 거 먹고 그러잖아.
예.
거기에 예를 들면 뭐 사르트르가 앉았던 자리.
아, 그쵸. 유명인들 앉았던 자리, 정치인 앉았던 자리 꼭 있죠.
어, 뭐 자기 뭐, 그래서 뭐,
음. 박찬일이 먹었던 자리.
어, 메시가 가는 식당 그런 거 알아?
똑같은, 지정석 있으시네요.
에이, 뭐, 네. 그건 그럴 만한 인물이어야 되지.
어? 아, 요, 요 앞에 사람들이 오히려 바뀌는 거고, 지정석이.
메시가 잘 가는 파리의 식당 그런 게 역사성이 붙는 거야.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런 게 나는 도시의 실핏줄 같은 모세혈관 헤리티지라고 생각하거든. 시민 헤리티지.
음.
그런 게 촘촘하고 건강하고 잘 살아있을수록 그 도시가 훨씬 멋있는 도시야.
음.
역사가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노포가 뜨다 보니까 그 가짜도 있어, 가짜. 어디라고 얘긴 못하지만 몇몇 노포는 역사가 없는데 가, 노포인 척 기만하는 거지.
네. 네. 아! 아, 저 뭔지 알아요. 저 최근에 이 얘기 들었어요.
음. 몇 개 있어, 그런 거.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애매한데 아주 옛날에 사라진 가게 상호를 다시 쓰는 거야.
아.
뭐 사든가, 어, 사, 관계 없는데.
사장이 다른데.
관계가 있으면 복원하니까 그건 의미는 있어.
어.
근데 뭐 빌리거나 돈을 주거나 사.
아, 상표권을 샀다.
음.
아, 아, 그런 서점도 있고.
상표권이 옛날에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빌려서 쓰는 거지.
에, 에. 아, 그거 좀 애매하죠.
어, 그건 사람들에게 오해의 소지가 사실 있지.
음, 음.
근데 이런 일이 왜 벌어지겠어? 이유가 뭐야? 노포가 인기 있기 때문이지.
아.
음. 인증샷의 최고 명소잖아.
음.
내가 노포 갔다. 음식 맛도 옛날 맛이란 무엇인가 궁금하잖아.
음, 음, 음.
호기심 있고 막 이런 거. 근데 그게 단순히 뭐 유행이나 복고풍에 대한 호기심이라고만 설명할 수 없는 게 한때 바람은 아닌 것 같아.
음.
왜냐? 맛있거든.
그쵸. 기본적으로 맛있는 데가 많으니까.
음. 음, 음.
아.
그냥 노포니까 왔지만 맛을 보고 맛에 반해서 또 오는 거지.
음.
근데 원래도 못 와. 자리가 없어. 다섯 시 좀 넘어오면 자리 없어.
네 테이블.
음.
노포 취재한 지 오래되셨잖아요.
그럼. 음.
얼마 되셨죠? 노포 취재하신 지가?
이제 내가 다닌 건 이십 년 동안 계속 얘기를 들었고, 책 때문에 본격 작업한 건 만 십 년 됐네. 십 년 넘었다.
십 년.
음.
그 책이 꽤 오래됐네요, 그래도.
그럼 노중훈 씨 사진 찍은 노중훈 씨랑 출판기획자랑 어디야 순대국집 앉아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얘기를 했어.
응.
그냥 아, 나는 노포 너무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노포를 하나도 모르고 없어져서 그걸 기록해야 되겠다는 약간의 의무감이 있다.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원래 주시는 거예요? 아, 남아요?
아, 여기는 다 특별 대우야. 그래서 난 그걸 하고 싶다. 그런 걸 기록하고 싶다. 기록자로서 남기고 싶다 했더니 그럼 그거 하재.
음.
그래서 시작했지. 근데 너무너무 힘들었어. 왜냐면 취재가 안 돼.
왜요?
아니 뭐 노포는 오랫동안 장사해오고 이런 데라 굳이 뭐 언론에 나가거나 책에 나오는 걸 별로 안 반가워해.
매스컴도 안 통했었으니까.
문전박대 당하고 막 그랬어.
응.
또 오기가 나더라고. 어떤 집은 내가 일곱 번 찾아가서 인터뷰한 적도 있다.
아, 그쵸.
근데 여덟 번 찾아갔는데 못한 집이 있어. 그만두셨어.
아, 여덟 번 갔더니 없어진 거예요?
어.
아니, 근데 그때는 이렇게까지 노포가 핫하지도 않았잖아요. 뭐 이렇게까지는 원래 아무도 신경을 안 썼죠.
음.
뭐, 무슨 매력을 느끼셔서 그렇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노포에 가면 사장님과 손님이랑 같이 늙어.
응. 아.
그리고 노포만 가능한 게 뭐냐면 암호 같은 게 또 있어. 주인과 나만이 통하는 암호.
아. 그런 거예요?
뭐 그런 거지. 아, 민자의 건행에 뭐 이렇게 그냥 얘기해 주잖아.
아. <laughs> 말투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어, 어퍼마리로 이렇게 하면, 어, 민자의 건행 어퍼마리는 고기 빼고 곱빼기에 차지 않게 세 가지를 딱 해놓은 거야.
<laughs> 응.
근데 진짜 찐 노포 단골은 그런 걸 안 해.
응.
앉은 다음에 어, 그렇게 줘. 끝이야.
아, 그럼 먹, 늘 먹던 거?
그 왜냐면 직원도 거기 사십 년 됐거든.
응.
어, 그거 줘. 예, 그리고 딱 갖고 와. 그럼 민자 건행 어퍼말이야, 그게.
음, 음.
그런 거 볼 때 안 부럽냐? 나도 저거 한번 해보고 싶지 않냐?
아니, 근데 셰프님이 항상 이제 글 쓰시는 것도 보고 그러면은 지나가는 사람하고 시간에 대한 애착이 엄청 크시죠?
음, 그, 그게 흘러간 것에 대한 이를테면 과도한 집착이지.
그걸 유독 쳐다보시죠?
그 노포 내가 책에 나오는 집인데 피맛골이 없어지면서 그 열차집이라고 있었잖아. 정식 가게도 자리도 아닌데 번철 놓고 빈대떡을 부쳐 파는 할머니가 있었어.
음.
그 집이 이제 옮겨간 후에 내가 이제 옮겨갔으니까 또 가봤거든. 어떤 노인 손님분이 오셨어. 천천히 걸어 들어오시더니 막 빈대떡을 딱 시키는 거야. 탁 드시더니 갑자기 지갑을 내미는 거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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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을 왜, 팁을 왜 나한테 주셨냐고. 그게 아니고 바로 너털 웃음을 팍 하시더니 내가 눈이 요새 안 좋아서 잘 안 보여.
아, 집회가.
그분이 왜 거길 왔냐고 내가 그래서 궁금해서 여쭤봤어.
음.
그랬더니 나는 여기서 되게 높은 간부로 이 근처의 회사인가 은행에 높은 간부로 퇴직을 하셨대. 그래서 여기 사십 년 동안 여기에 자기 인생, 어렸을 때도 시내 살았기 때문에 육십 년 이상 그 가게를 안 거야.
음.
여기를 일부러 찾아온 거야. 당신이 젊은 시절 다녔던 가게를 가보는 게 그분의 마지막 인생에 남은 어떤 과제야.
음, 음.
흥미야.
아, 그 순간을 목격을 또 하신 거예요?
어, 어. 그래, 냉면집 이런 데 가신대. 혼자서. 사람이 자기 인생을 노년이 돼서 정리할 때 가고 싶은 가게가 있다는 건 노포잖아, 결국.
하...
그 헤리티지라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데.
네. 근데 사실 저는 노포 많이 안 가거든요. 근데 이제 가면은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젊은 친구들하고 가면은 약간 불편해하는 게 다니기 불편하다, 화장실 더럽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음, 음.
뭐 안 좋은 것도 있긴 해서.
그런 집도 있지. 음.
어.
그런 노포도 물론 있어. 맛이 뭐 우리가 이해할 수 없거나, 음, 그리고 주인이 불친절하거나, 음, 너무 지저분하거나 그러면 안 가는 거지 뭐.
음.
난 그렇게 생각해. 노포는 무조건 선이야, 뭐 이런 건 아니잖아 이게.
아, 그럼요.
음.
어. 좀 아쉽지 않나.
근데 그건 새로 생긴 집도 그런 집 있는데 불친절하고 더러운 집 있어.
아, 그러네요. 음, 음, 음. 맞아요. 뭐 꼭 노포여서가 아니라 그런 데는 많으니까.
음.
결국에는 손님이 선택해서 가는 거잖아요.
맞아. 노포라 그러면 흔히 이제 뭐 이런 한식이나 중식 이런 집들이 많고 되게 우리가 오래 먹어왔던 집인데 특별한 노포들이 좀 있어.
그, 그게 노포니까요. 어.
예를 들면 햄버거 집도 노포가 이, 이, 있거든.
예. 아니, 뭐 치킨은 좀 오래됐으니까 뭐 있겠다 싶은데.
응. 햄버거도 노포가 있어. 맥도날드 대한민국 일 호점 압구정동에.
근데 그거 어디 있었죠? 저 뭐, 갤러리아 쪽에 일 호점 있었어요?
음, 맞은편에 있었고, 그 가게가 X세대들이 기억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어요. 그게 옛날에 삐삐도 없고 그럴 때 거기 다 메모 써서 남겼거든.
음, 음,
준우야 우리 어디 어디 간다?
음, 음, 음.
그리고 하염없이 그 앞에서 바람 맞고 서 있는 남녀들이 있었지.
아, 그렇죠. 강남 한창 개발되면서 나왔던 햄버거집도 아, 노포구나, 이제.
뭐 핸드, 핸드폰도 없고. 어. 그러니까 그런 노포가 없어진 것도 있고 살아있는 것도 있고.
아.
음.
그러니까 노, 노포의 자격이 뭔가 추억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 당시에 뭐 데이트하고 외식하고 했던 게 노포가 되겠네요.
그럼
노포를 처음 경험해보는 사람들은 무작정 간다고 그걸 다 느낄 수 있을까요?
음, 어, 그럼 내 생각엔 뭐를 십 분 즐기려면 그러니까 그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고 가면 훨씬 재밌지.
네.
그러니까 왜 평양냉면 면옥을 가는데 왜 이 면은 툭툭 끊어지지?
음.
왜 끊어지는 걸 좋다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역사 공부하자는 건 아닌데 이러저러 저러저러한 스토리가 있었구나 하고 먹는 거는 좀 다르지.
음.
이게 준우 씨가 예전에 그런 얘기 했잖아. 자기 시그니처 케이크, 뭐 레몬 케이크 이런 거 만들 때 배울 때 어떻게 해서 배웠고 이런 얘기 하면 그게 아, 이게 그래서 의미 있는 거구나.
네네네. 음, 네.
아, 이게 그거래 하는 얘기가 있으면 그것이 어떤 입체적인 거지, 좀 음식 자체가.
음.
더 흥미롭고 그 음식을 알고 먹으면 더 재밌으니까.
음. 너무 어려운 질문이니까 맨날 이러잖아요.
음.
만약에 죽기 전에 내가 딱 한 군데밖에 못 간다. 뭐 하나만 먹는다. 뭐 이런 걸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만약에 셰프님이 딱 한 군데를 그렇게 고르시면은,
어, 어머니랑
음.
아버지랑 갔던 피맛골의 한일관 갔을 때 너무너무 즐거운 자리였어.
피맛골이 없어지고 가- 없어졌나?
왜냐면 한일관에 간다는 건 서울 시민들도 아무나 못 가. 좀 비싸, 불고기가. 그래서 큰 맘 먹고 가야 되는 거고, 그날 내가 되게 뭘 잘했어.
음, 음.
그래서 부모님이 거기 가서 야, 불고기 먹자 이렇게 된 거야. 큰 맘 먹고. 근데 그날 지금도 기억나는 게, 예를 들어 식구가 뭐 다섯 명이면 한 십 인분 먹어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정말 어머니가 딱 인분수를 잘라. 아, 이제 밥 주세요. 막 이렇게 밥을 막 비벼 먹었던 그 기억이 나.
음.
그러니까 궁핍파였지만 무리해서 간 집이었고, 그때 부모님이 그런 거 사줄 때 기뻐하셨던 마음, 그 현장, 그리고 아버지의 기억을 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서 더 가고 싶은데, 문제는 한일관이 거기 없어.
음.
털렸지. 굉장히 기념비적인 건물이었거든. 결국 재개발로 강남 가서 압구정동에 가서 새로 지었지.
아, 근데 아쉽게도 이제 피맛골은 없어졌고 가면 이제 강남으로 넘어가야 되네요.
음. 그리고 또 한 군데 가라면 그건 불고기가 아니고 갈비인데, 그 팔십 넘은 노 주방장이 계셔. 주인이 아니야. 고용인이야. 조선옥.
아, 조선업.
어, 거기 박준규 주방장님이 육십삼 년인가 근무했어. 열여덟 살인가 들어와서. 근데 거긴 그분이 은퇴하면 그분이 하는 음식은 내가 못 먹게 되는 거죠. 조선옥은 있어도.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가고 싶긴 하지. 아, 이, 이, 어, 노포가 약간 그래.
노포는 낭만이네.
약간 그런 심정 낭만이 있어.
음.
그러니까 더 가는 거야.
아, 재밌었네요.
아이, 참, 예, 재밌었다.
네.
아,
아니, 말씀하신 것처럼 셰프님이랑은 유럽 얘기를 많이 해요. 이탈리아 유학하시고 프랑스 유학하니까 양식 얘기를 많이 하는데 노포 얘기한 건 처음일걸요?
아, 너무 지-, 재밌었어.
네.
재밌었고 노포 얘기를 준우 씨랑 할 줄은 몰랐다. 드세요. 많이 드세요.
네, 책 사서 보겠습니다. 드시죠, 드시죠.
먹자. 응.
이 찬도 맛있네.